K3i, 메가ICS, 일신바이오, 두산에너빌리티, 파마리서치, 휴젤 축하드립니다. 다음 시간외로 상승이 나온 스테이블 코인 가상자산 섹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창용 6대 은행장 IIF 해동, KCT 시간외 상한가 나왔고 한국정보인증도 상한가, 다날은 대체거래소 11% 상승, 한네트 5%. 다날은 기존 추천주였죠. KCT랑 같이 역별 돌파자리 발목자리에서 추천드렸었고, 자, 크게 하루 만에 17% 급등, 그리고 또 반응이 나와주고요. 이전에 프리미엄 중장기 추천주였습니다. 내려가는 자리 당연히 급등이 나왔으니까 또 이렇게 빠질 거잖아요. 해서 이때는 매도 사인 드리고 뒤에는 관심을 껐고요. 오랜만에 재추천 드리고 수익이 나왔습니다. 프리미엄 중장기 추천주라고 해서 무조건 홀딩 시키는 게 아닙니다. 에코프로가 교과서인데 여기 중장기 추천 드리고 2000% 올라가서 이때도 마찬가지로 매도 사인 드렸어요. 뒤에 크게 올라오는 것도 다 가짜 반등 경고 드렸고 지금 4만원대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 제 리딩 잘 따라왔으면 에코프로 절대 물려 있을 일이 없다. 최근에 일봉도 이렇게 역배열로 빠져 있고, 자, 10만원 이탈하고 4만원대까지 계속 역배열로 빠지고 있습니다. 신저가 지속. 2차전지 흐름 돌리기 전까지 관심 끄는 게 좋아요. 카카오가 선배였고 이렇게 가짜 반등 주면서 제자리. 에코프로 10만원 이탈하면 25,000원까지 떨어진다. 지금 4만원대까지 떨어진 상태. 금량도 이렇게 가짜 반등 크게 주면서 하지 말라고 했고 결국은 정지가 되었죠. 다시 다날로 와서 바로감 노랑 쉬었다감 초록, 노랑의 흐름으로 반복해서 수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하루 만에 17% 수익. 추천은 검정별로 3시 20분쯤에 드리고요. 이미지로도 크게 박아드리고요. 다음 KCT 볼게요. KCT도 요 꼬리를 매물소화로 보고 바로감 노랑 쉬었다 가면 초록으로 드렸고, 자, 하루 만에 12% 수익이 나왔습니다. 앞에도 추천드리고 최대 50% 수익 나왔었고, 오늘 시간의 상한가 이재명 가상자산 정책, 정책주로 엮여가지고 정책 후발주로 반응. 이것도 3시 20분쯤에 검정별 추천, 매수 가격 다 적혀 있고요. 이미지로 이렇게 크게 박아드립니다. 헷갈릴 거 없고요. KCT부터 볼게요. 자, 바닥권에서 여기 발목자리 추천드리고 수익 나왔고, 일봉 이날 추천 바로 12% 수익. 2년선 2,700원 때려줍니다. 2,700원 안착하는 게 중요해요.
시간의 상한가 나왔고 다시 또 2,700원 근접했죠. 2,700원 돌파 안착 시도를 또 해줍니다. 이때 매도 놓치셨던 분들 한 번 더 기회를 주네요. 시간의 상승이니까 내일 반짝 조심하도록 하시고, 최근에 박스였기 때문에 매수 홀딩하기 수월했습니다. 이때도 2년선 안착 실패했고 2,700원 종가상 안착이 중요하다. 여기를 안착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속도가 갈려요. 안착하면 우상향 혹은 추가 슈팅, 실패하면 계속 이렇게 박스에 갇혀가지고 횡보가 나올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되죠. 그 밑에는 반년선 그리고 장대양봉의 시가 지지 잡아주도록 하시고요. 한번 튀어줄 때 정리 못하면 계속 거래량이 없이 좀 오래오래 쉬어갈 수 있는 애입니다. 다음은 다날. 다날도 자, 요때 추천드리고 1년선 안착한 자리 추천드리고 바로 2년선 때려줍니다. 항상 장기이평 기준으로 목표가를 잡으시고 분할 매도든 전량 매도든 해주시면 좋아요. 요때도 만약에 잡았어. 그러면 여기 1년선 맞고 떨어졌죠. 요 자리가 분할 매도든 전량 매도든 할 수 있는 기준점이 되는 거죠. 이때도 도달은 하지 못했지만 근사치 자리, 여기도 마찬가지로 최근에는 1년선 기준으로 주요한 흐름이 나왔고, 지금은 2년선 한번 때렸고 또 다시 2년선 3,700원 정도, 3,600원, 700원 정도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이렇게 1년선과 2년선 사이에 박스로 보시면 되겠고요. 최근에 저가, 그리고 여기 반년선 최근에 저가, 지진 3개 보시면 되네요. 다음은 한국정보인증. 얘가 최근에 대장주로 가장 큰 상승폭을 보여줬죠. 이게 단기 고점인 자리였기 때문에 얘가 대장주인 건 알지만 다날이랑 KCT를 추천드리고 수익이 나왔던 거고, 얘도 시간의 상한가로 다시 또 6,200원 정도까지 올라와 줍니다. 6,200원, 6,400원 꼬리 기준으로 저항대 보시면 되고, 캔들 몸통 기준으로는 이렇게 고점 박스였고 꼬리 기준으로는 이렇게 고점 박스였죠. 고점 박스 대응하시면 됩니다. 단기 이평을 넣어서 보면 11선 지켜주고 있었고요. 11선, 15일선, 21선 단기 이평 보고 대응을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최근에 박스로 11선 지켜주면서 고점 박스 추세를 유지를 해주고 있었다. 오늘 반짝 나왔고 내일도 반짝은 조심. 전체적인 자리는 월봉이 무릎 자리였고요. 여기가 발이고 이 정도면 무릎 자리로 볼 수가 있죠. 여기 전고, 여기 전고, 전고 자리에서 한번 맞고 떨어졌고 다음 7,000원 약배가 끊고 추세를 돌리는 무릎 자리에서 힘이 나와주고 있다.
다음은 한네트. 한네트는 5% 상승이고요. 얘도 발목자리에서 한번 튀어주고 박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9일에 한번 급등, 2년선 저항, 2년선 안착 못하고 저항, 종가상으로 4,600원 안착 중요하고요. 박스로 이렇게 움직여주다가 시간에 5% 상승, 2년선 안착이 중요하다. 얘도 튀어줄 때 정리 못하면 평소에 거래량이 계속 없이 좀 답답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튀어주는 구간에서 튀어줄 때 정리를 좀 잘 해주도록 하자. 전체적인 흐름은 요래 박스로 움직이고 있고요. 현재 박스 중앙으로 보시면 되죠. 다음은 로지시스. 로지시스는 2년선 안착한 자리에서 올라서 있고 3,300원 지지가 1차로 제일 중요하겠습니다. 여기 3,300원 최근에 분석해 놓은 거고, 다음은 리드코프랑 메이슨 캐피탈도 볼게요. 인터넷 은행. 이거 6월 일정주죠. 6월에 발표가 난다고 하니까 6월 일정 체크하시고, 상세 일정은 미정이고 6월 일정 있습니다. 2년선 상한가 종가 시켜주고 있고요. 요거 이탈하면 1차, 2차 크게 떨어지는 거 조심하시고, 아직은 힘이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2년선 위에서 아직은 힘이 유지가 되고 있는 고점 박스 구간이다. 그리고 5,800원 정도 여기를 안착하는 게 중요하겠고요. 다음은 지분관계가 있는 메이슨 캐피탈. 메이슨 캐피탈은 동전주니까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아주 정직하게 이번에 또 여기 역배열 저항대 맞고 떨어졌습니다. 신기하죠? 이렇게 맞고 떨어지는 게. 이런 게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 진짜 많이 보입니다. 이런 기준점을 잡고 매매에 아주 큰 도움을 얻을 수가 있고요. 이 자리에서 분할 매도든 전략 매도든 택하고 올라갔다가 내려갈 때 찹찹찹 정리를 잘 해줬어야 됩니다. 동전주니까 크게 올라갔다가 크게 내려가고, 이게 또 반등이 재차 크게 나올 수도 있겠지만 빠지면 지금 요 이슈가 끝나면 아하, 여기까지 200원 300원대까지 또 떨어지는 걸 조심을 해야 돼요. 근데 크게 올라갔다가 제자리로 빠지잖아요. 지금도 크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제자리로 빠지는 최악의 흐름을 조심을 하셔야 돼요. 동전주, 이런 거 수익 놓치고 길게 보유하기 너무너무 불안하죠. 동전주는 가든 말든 좀 하지 않도록 합니다. 지지는 15일의 시가 370원, 370원이 지금 제일 중요하겠고요. 그 다음에 밑에 여기 장기 이평 수렴되어 있는 구간 300원 정도, 여기 저가, 주요하게는 요래 보시면 돼요. 지금은 요렇게 박스로 보시면 됩니다. 박스 하단 자리니까 또 반등이 크게 나와줄 수는 있겠으나 상한가 종가 487, 487을 안착을 해줘야 됩니다. 박스 중앙은 4,300원 정도. 동전주 가든 말든 하지 말자. 불안하다. 네, 습다.